자연수 m에 대해서 여기 x는 100 이하의 자연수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1부터 100까지 들어가겠죠. 그리고 집합 b에 대해서는 k는 10 이하의 자연수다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여기서 보면은 4하고 b가 된대요. 그러니까 우리 A4를 먼저 해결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m 값에다 4를 집어넣게 되면 봐봐요. 로그 m 값에 4 집어넣는 거예요. 1 로그 4의 2 그리고 로그 4의 3 그리고 이렇게 쭉 하면서 로그 4의 100 이렇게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서 A의 B는 여기 B죠, B. 근데 B는 small b는 large B의 원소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B는 누구냐면 A의 2K예요. A의 2K. 그러니까 A의 2K니까 로그 2K의 1 그리고 로그 2K의 2 로그 2K의 3 이렇게 쭉 하면서 로그 2K의 100이 되는 거죠. 이렇게. 근데 여기서 지금 제가 지금 어떻게 얘기를 했어요? 이렇게 두 개 나열을 했는데 이 두 개 나열을 했는데 얘네가 지금 같은 게 네 개밖에 없어야 된대요. 똑같은 게 네 개밖에 없어야 된다. 똑같은 게 네 개밖에 없어야 되는 b 값의 모든 합을 구해달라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봐봐요. 이제 체크를 해보고 싶은데 문제는 여기랑 여기가 다르잖아. 그러면 꼭 똑같으면 좋겠잖아. 그러면 얘를 4로 만들어주면, 그러니까 2의 k제곱을 여기다 k분의 2제곱을 하면 얘가 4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여기에다가 k분의 2제곱을 해주고 여기에다가 k분의 2제곱을 해줘요. 그러니까 진수에다가 다 k분의 2제곱을 이렇게 해주는 거죠. 자, k분의 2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는 밑이 똑같아요. 여기가 다 4가 돼요. 여기가 다 4가 이렇게 처리가 되겠죠. 그럼 진수만 비교해주면 되겠죠. 자, 그게 진수가 똑같은 게 4개만 있어야 된다. 자, 그럼 k가 1일 때 한번 체크해 볼까요? K가 1이면은 밑에 게 1의 제곱, 2의 제곱, 3의 제곱 이렇게 되잖아. 그리고 이건 100의 제곱이 되는 거고. 근데 여기랑 위에 거랑 똑같으려면, 얘랑 똑같으려면 제곱수밖에 되는 게 없잖아. 제곱수 중에 100 이하의 자연수 1의 제곱, 2의 제곱, 3의 제곱 이렇게 쭉 하면서 100 이하의 자연수는 10의 제곱까지. 그래서 이게 10개야. 근데 문제에서 원하는 건 4개야. 그래서 k가 1일 때 안 돼. 자, 그럼 k가 2일 때도 한번 해볼까요? K가 2일 때는 얘가 1부터 100까지잖아. 그러니까 어차피 얘가 다 1이 되니까 1부터 100까지가 돼서 여기는 100개가 나와. 얘도 탈락. 자, k가 3일 때 볼까요? K가 3일 때는 어떤 수의 3분의 2제곱이 되는 거잖아요. 얘가 자연수가 되려면 여기 다 자연수니까 여기 1, 2, 3, 4 얘네가 다 자연수니까 그럼 어떤 수의 세제곱이 돼야 되잖아. 그러니까 어떤 수의 세제곱이 돼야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근데 어떤 수의 세제곱은 1의 제곱, 아 1의 세제곱, 2의 세제곱, 3의 세제곱, 4의 세제곱까지야. 그럼 얘는 이제 4개가 되잖아. 5의 세제곱은 100을 넘어가니까. 그럼 문제에서 원하는 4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k가 3일 때 찾은 거야. 그래서 얘는 정답이에요. K가 3일 때. 근데 봐봐. B, 모든 b의 값을 구해라고 했잖아. B가 누구냐면 2의 k제곱이에요.
그러니까 8은 하나 구한 거야. 하나 구한 거지. 모든 k 값이니까. 그럼 k가 4일 때도 한번 해볼까? K가 4일 때는 당연히 짝수 제곱이잖아. 그러니까 왜냐면 4분의 어떤 수의 2분의 1 제곱이니까 얘가 짝수가 돼야지 이제 그 자연수가 되겠죠. 그래서 1의 제곱, 2의 제곱부터 얘 10의 제곱이에요. 그래서 얘도 10개가 나오니까 얘도 탈락. 그럼 k가 5였을 때 한번 해볼까? K가 5였을 때는 이제 5제곱이 되겠죠. 어떤 수의 5제곱분의 2니까 1의 5제곱, 2의 5제곱, 3의 5제곱 하는 순간 넘어가죠. 얘 두 개밖에 안 돼. 탈락. 그럼 k가 6일 때 이제 뭔가 감이 오죠. K가 6일 때는 6분의 2제곱. 그러니까 6분의 2제곱이니까 어떤 수에, 그러니까 어떤 수의 3분의 1제곱이 되겠죠. 어떤 수의 세제곱이니까 1의 세제곱, 2의 세제곱, 3의 세제곱, 여기 케이스랑 똑같아진 거죠. 4의 세제곱까지. 여기도 4개가 나와. 그러니까 k가 6일 때 되고 이제는 더 이상 될 수가 없죠. K가 7일 때 8일 때는. 그죠? 이제 그 세제곱 수만 이제 100 이하의 자연수가 되겠고, 그래서 k가 6일 때 가능하니까 얘가 2의 6제곱 30, 아 64일 때, 64일 때. 그래서 얘네 두 개 더하면 정답이 되는 거죠.